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와 내 구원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시편 88편 1절에 나오는 내 구원의 하나님, 이 하나님의 이름이 히브리어로 엘로힘 예슈아입니다. 히브리어인 예슈아는 영어로는 salvation, 구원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구원의 뜻을 갖고 있는 히브리어 단어가 예슈아인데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이름이 예수스입니다. 그러므로 예슈아와 예수스는 동떨어진 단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유대인들은 이 예슈아가 신약에 나오는 예수스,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과 상관이 없다고 믿고 있지만 저는 이 구약의 엘로힘 예슈아, 구원의 하나님 이 이름이 신약에 나오는 예수스, 그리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과 연결되는 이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엘로힘 예슈아, 구원의 하나님의 이름을 묵상하며 이 땅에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성탄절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을 분이 여기심이니이까, 강들을 노여워하심이니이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이까. 하박국 3장 8절에서 하박국 선지자는 이 엘로힘 예슈아, 구원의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들을 이끌고 병거를 타고 달려오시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모습은 병거를 타고 천군 천사를 이끌며 이 땅을 심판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아기 예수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베드로가 고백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 그리스도가 바로 크라이스트, 구원자란 뜻입니다. 그러므로 엘로힘 예슈아, salvation, 구원이라는 예슈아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러므로 이 땅에 오신 엘로힘 예슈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영생을 얻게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죄의 대가를 치러야 되는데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은 생명을 받고 생명을 감사하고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송축하고 맞이하는 기쁜 날인 것입니다. 그러면 성탄절은 구원의 날인 것입니다. 구원을 감사한 날인 것입니다. 구원을 찬송한 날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이 기쁜 성탄절 하나님이 주신 구원으로 감사하며 또 이 땅의 구원자로 오신 엘로힘 예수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며 우리가 함께 송축하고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놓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목자들이 한밤중에 양떼를 돌보며 들판에 있었을 때 천군 천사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천군 천사의 이 말대로 마구간에 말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를 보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였고 그리고 그들의 삶의 자리로 양떼들에게 돌아갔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성탄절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터로, 우리의 가정으로, 우리의 학교로, 우리가 있던 곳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중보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우리가 간구할 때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중보기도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성탄절에 믿지 않는 형제자매, 믿지 않는 부모와 믿지 않는 친지와 친구들이 있다면, 믿지 않는 이웃들이 있다면 이 성탄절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구하는, 중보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 땅의 구원자로 오신 엘로힘 예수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이 성탄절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소망으로, 기대함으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샬롬.